이 트럼프가 미친 발작을 하고 있어요. 제가 볼 때. 이십오 퍼센트를 뭐 캐나다한테 그 짓을 하고 멕시코한테 그 짓을 하고 이유에게 그러고 이제는 우리나라, 일본 다 그러고 있죠. 중국. 그런데 제가 이거 좀 볼 거예요. 그 질문을 좀 해볼 거예요, 오늘. 이렇게 하는 게 트럼프에게 좋게 작용하게 된다. 우리나라는 미국이 시키는 대로 하잖아요, 항상. 죽건 말건. 제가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국방에 대해서 미군이 나가는 거에 대해서 겁을 먹지 말아야 돼요, 지금은. 선택이 없어요, 이제는. 그냥 나가라 그래요. 우리 군대 뺀다. 그럼 가라 그러세요, 그냥. 가라 그러세요. 전쟁 안 나요. 김정은은 북한하고 남다, 남한하고 전쟁하고 싶은 생각 하나도 없어요. 가라 그러세요, 그냥. 우리 당신들 필요 없으니까 가라, 그냥. 당장 엎드릴 거예요. 꼬리 엎드리고. 이건 바이든이에요. 바이든한테 뺏겨 먹, 뺏기고 트럼프한테 당하고 하나도 자신의 이득을 못 챙기고 있잖아요. 누가 힘들어요? 국민만 힘든 거예요. 트럼프가 원하는 걸 얻게 돼요. 많은 나라들을 어, 어 너무 많이 뽑았다. 잠깐만. 어, 너무 많이 뽑았어. 죄송합니다. 어쩐지. 아니요. 이렇게 이렇게 어 아닌가? 어, 어, 어. 이렇게 되지. 트럼프한테 이롭게 돼요. 작동이 원하는 걸 얻게 돼요. 못된 짓을 하고 거짓말하고 그렇게 해서 자기 원하는 걸 얻어요. 우리나라는 레버리지가 하나도 없어요. 윤한용이가 다 퍼줬기 때문에. 시키지도 않았는데 알아서 다 갖다 바쳐주고 뺏긴 게 아니기 때문에 찾아오지도 못해요. 원전도 넘겨주고 포탄도 다 갖다 퍼주고 국방비도 올려주고 뭐로 할 거예요?
미군 철수하라 그래요. 그것도 안 하려면은 그냥 자식들이 죽던 말던 마음대로 사는 거죠, 뭐. 트럼프한테 좋게 작동한다고 제가 질문했죠. 이번에는 트럼프가 원하는 거를 다 얻게 된다. 트럼프가 원하는 걸 얻게 된다. 국방비 올려달라 그러면은 얼른 엎-, 알아서 엎드려서 올려주고, 더 올려주지 못해서 안타깝다고 댓글 쓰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너무너무 비참했어요. 그걸 보면서. 아, 우리나라 사람들은 노예 근성이 꽉 차 있구나. 미국에 관한 한은 그걸 벗어나지를 못하는구나, 사람들이. 미국의 노예로 뭐 영원히 살던지 선택을 하는 거죠. 트럼프가 원하는 것을 얻게 된다. 트럼프에게 좋게는 작용한다 그랬어요, 제가. 트럼프 나오는 거 보세요. 트럼프에게 좋게 작용. 아, 트럼프가 원하는 것을 얻는다. 트럼프가 원하는 걸 얻지는 못해요. 트럼프한테 좋게는 작동을, 작용을 하는데 자기가 원하는 걸 얻지는 못해요. 이거는 사람들이 자기가 시키는 대로 납작 엎드려서 이십오 퍼센트 낸다고는 보여지지가 않아요. 그런데 어떻게 트럼프에게 좋게 작용을 하지 이게? 뭐 미국에서는 지지자들이 광신적으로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백인 남자들은 대부분, 특히 나이 먹은 남자들은 다 트럼프 지지해요. 구십구 퍼센트가 그런 것 같아요. 어린 남자들, 좀 젊은 남자들은 덜한데 제가 본 바에 의하면 어, 한 육십 넘은 사람들, 백인 남자들 대부분 다 구십구 퍼센트가 다 트럼프 광신도들이에요. 다들. 제가 그랬잖아요. 트럼프 뽑으면 그 또 다른 모습의 개판이 일어날 것이고 해리스를 뽑아놓으면 우리는 전쟁에 가는 거였고, 그래서 둘 다 뽑을 수가 없었어요. 둘 다. 우리나라가 윤환용이 아니었으면 제가 민주당을 계속 뽑아줬을 거예요. 근데 윤환용이 있었기 때문에 이건 전쟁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할 수가 없어요. 전쟁이 또 악화될 수 있거든요. 사드도 받아낸 거 아무것도 없이 그냥 갖다 챙겨줬어요. 우리나라에다 턱 설치해줬어요. 이제 어떡할 할 거예요, 저거. 저 가져가라 소리도 못해요. 어떡할 거예요, 저거. 안 했으면은 사드를 설치해라 했을 때 우리가 원하는 걸 뺏어내고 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 걸 하나도 안 했어요. 박근혜도 그렇고 쥐박이도 그렇고. 문재인은 뭐 공장 갔다가 차려주고 그냥 납작 엎드려서 벌벌 기다가 삽살개 노름만 하다가 끝나고, 윤한용은 뭐 말할 것도 없이 갔다가 알아서 다 갖다가 퍼주고, 대통령들이라는 것들이 하나같이 다 제가 볼 때는 노무현 하나라 그랬잖아요. 주관 딱 써있던 사람은 좀 노무현 하나다 제가 그랬어요, 분명히. 어, 우리나라가 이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다. 이십오 퍼센트 안 줘도 된다. 미친놈이에요, 미친놈. 완전 또 개또라이예요, 개또라이. 자기네 나라에다가 전부 다 회사 갖다 차리란 소리 아니에요. 난 트럼프 좋아서 미치는 사람들만 봐도 난 이제 지겨워요, 솔직히. 해리스도 꼴보기 싫고, 어, 우리나라가 여기서 벗어날 수 있다, 이런 상황에서. 답은 yes예요. 이 상황에서 벗어나요. 우리나라가 안 줘도 된다고 제가 그랬죠. 완벽하게 안, 안 줘도 된다고 나왔어요. 어떻게 해서 되는지는 저도 몰라요. 이십오 퍼센트 안 줘도 돼요. 이십오 퍼센트 안 줘도 되는 상황이 벌어져요. 그것은 트럼프가 문제가 생겨서 그렇게 될 수도 있고, 트럼프가 암살을 만약에 당해서 brain dead가 된다든지 그러면 힘이 쪽 빠지겠죠. 우리나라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낼 거예요. 온 세상을 다 죽이고 자기네 미국에다가 다 갖다 바치라는 소리 아니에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제가 윤석열 운세를 보려고 카드를 섞으려고 했는데 이게 툭 튀어나왔어요. <laughs> 윤석열은 끝이에요. 볼 것도 없어요. 그냥 저절로 뚝 떨어졌어요. 처음에 이렇게 또 뭐가 손에 들고 있는데 날라서 떨어지는 거는. 제가, 어, 지금쯤 한국은 지금 여기는 사월 삼일 오후 세 시 이십칠 분이에요. 윤석열 재판 결과가 나오지 않았어요. 윤석열 운세를 좀 볼게요. 지금 곧 바로 직전이니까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질지 제가 봐드리는 거예요.
하, 카드가 너무 오래돼서 잘 떨어지질 않아요. 이게 이십 년이 넘었어요. 이십, 삼십 년? 이 카드가 삼십 년쯤 됐을 거예요. 굉장히 오래됐어요. 그래서 이상하잖아요. 색깔이 희미하죠. 어, 이자가 자리를 내려가는 건 맞아요. 자리를 내려가는 거는 맞는데 상당히 힘든, 어, 시간을 이제 맞이하게 돼요. 그리고 새로운 출발을 해야 될 것이고 또 꼼짝 못하게 처지가 갇히게 되는, 감옥으로 갇히는 것 같진 않아요. 그냥 움직임, 움직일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불쌍하게 여기는 사람이 있어요. 이자를. 그 불쌍하게 여기던 사람이 조금 사정을 봐준다든지 완전히 죽이지는 않는 걸로 저는 느껴져요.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된다는 것은 이제 대통령 자리를 내려가야 될 거예요. 완전히 내려가고 누군가에게 돈을 상당히 많이 쓰게 된단 말이에요. 어떠한 이유로 인해서. 그리고 법정에서 싸움을 굉장히 하고 덤빌 거예요. 뭐 법정에서 싸운다는 것보다 어, 뭔가 시끄러운 일을 벌리는 바람에 법적인 문제를 또 일으키는 게 아닌가. 얌전하게 물러나지를 않고. 그리고 크게 실망하는. 그렇지만 다 잃진 않아요. 이자가 또. 다 잃지 않고 엄청 두려워하고 걱정하게 돼요. 이 앞으로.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고 막 이러다가 할 수 없이 어떤 선택을 좀 하게 돼요. 이 리딩만으로는 오늘 굉장히 처참한 뉴스가 나온다고 보여지진 않지만 자리를 잃는 건 나왔, 나왔거든요. 제가 듣기로 자리를, 어, 탄핵을 당해도 경호원이 경호를 해준대요. 말이 돼요, 그게? 그런데 윤석열 오늘 리딩이에요. 오늘. 똑같이 나왔어요. 똑같이 나왔어요. 음. 여태까지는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었고 돈도 많이 벌었고 자기 원하는 것을 다, 다 얻었어요. 그리고 돈도 많이 챙기고 사람들한테 어, 자기 원하는 대로 다 모든 짓들을 다 하고 그렇게 살았는데 이제 자리를 내려가야 돼요. 자리를 내려가야 되고 어, 이제 외톨이 돼요. 사람들로부터 다 내쳐지게 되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들, 많은 것들을 팔아치운다든지 뭔가 새로운 것을 사야 된다든지 그런 일들이 많아져요. 사람들로부터 이렇게 왕따를 당하기 시작하고 내, 어, 사람들이 거리를 멀리 두기 시작하면서 수습을 할 수 없는 어떤 그런 일들이 이제 쫙 펼쳐져요. 이자는 분명히 지금 도망갈 준비하고 있어요. 계획을 세웠고 도와주는 자가 있고 정말 하기 싫어하는, 떠나고 싶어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할 수 없이 떠나게 돼요. 도망가게 되고 도망을 가서 다른 나라에서 살게 돼요. 제가 볼 때는 이렇게밖에 설명을 할 수가 없어요. 계속 그렇게 나오거든요. 지금 당장은 어려운 일이 좀 있지만 도망가서 뭔가 펼쳐, 제가 다른 질문 좀 해볼게요. 김명신을 해볼 거예요. 요거, 요거 말고 너무 길어져서. 만약에 이자가 도망을 갔다 치면 이자가 잡혀 들어오지 않는다.
잡히지 않는다 그랬죠. 제가 질문을. 잡혀 들어오지 않는다. 이거는 나중에 봐야 돼요. 사실은 지금 보는 것보다는. 김명신. 잡혀 들어오지 않는다. 다른 곳에 집을 사게 돼요. 다른 곳에다가 이거는 한동훈. 잡혀 들어오지 않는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무사하게 빠져나간다 소리죠. 잡혀 들어와요. 도망가면 잡혀 들어오게 돼 있어요. 예. 아주 개망신을 당하는 일이 생길 거예요. 그래서 도망간다. 그렇지, 그렇게 하면 잡혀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도망가게 되면 나중에 제가 나중에 볼 거예요. 잡혀 들어온다로 또다시. 이걸로 봐서는 잡혀 들어온다예요. 모든 걸 다 잃고 어, 끌려 들어오는, 이건 좋지 않은, 모든 걸 다 잃게 되는 그때 가서. 이제 김명신 걸 볼게요. 한, 제가 두 번을 보면 안 돼. 너무 길어져서. 근데 김명신 걸 같이 봐야 돼요. 동시에. 김건희 운세예요. 김건희 운세를 보면 윤석열 어떻게 될지 알죠. 얘는 자기가 이긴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도. 지금도 자기가 이긴다고 생각하고 있고 세 사람이 자기 편을 들어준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누군가가 약속을 또 했어요. 누군가가 완전히 약속을 했어요. 얘한테. 자기 카드가 나오네. 하오, 얘는 완전히 끝이에요. 파면이에요. 파면되고 모든 걸 다 잃게 돼요. 절대로 이 고개를 넘어가지 못해요. 꿈은 굉장히 크게 꾸고 있었어요. 야, 내가 반드시 나는 기각될 거야. 말은 어, 들려오는 말은 자, 뭐 준비를 하고 있다? 아니에요. 속으로는 그래도 저것들이 내가 갖다 발 처바른 돈이 얼만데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굉장히 좋지 않은 소식이 들어오게 되고 자기 것을 아무것도 챙기지 못하게 돼요. 자기가 가졌던 모든 돈들을 다 움켜쥐고 그걸 어떻게든 다 가지고 가려고 하게 돼요. 그런데 엄청난 돈을 잃게 돼요. 앞으로. 다 도둑질한 돈이고 사기친 돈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이 잃게 될 거예요. 윤석열과 똑같이 내몰려요. 내몰리고 쳐, 사람들이 쳐내고 고개 돌리고 등을 돌려요. 밀어붙인다고요. 벽으로. 그리고 너무너무 비참하고 너무너무 끔찍한 이런 생각들을 하게 돼요. 이제 이 앞으로. 그리고 다른 계획을 세우게 돼요. 다른 곳으로 가서 살 생각하는데 얘는 어, 인생 끝났어요. 인생 끝났고 완전히 끝나요. 완전히 끝나고 다른 나라로 도망가서 살겠다고 생각을 하고 윤석열을 할 수 없이 데리고 가는 것 같아요. 데려가고 싶지 않아도. 얘는 오래 못 가요. 어차피. 몇 년 가고 나면 얘는 죽어요. 암세포가 다 퍼져서. 그리고 윤석열도 오래 못 가요. 어쩌면 음, 윤한홍이 먼저 죽을 수도 있지만 오늘 재판에서 김명신이 원하는 것을 이룬다. 그 질문하고 마칠게요. 너무 길어졌어요. 원하는 것을 얻게 된다. 원하는 것을 얻게 된다. 누군가는 김명신 편을 들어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얘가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해요. 이제는 관저에서 쫓겨나야 되고 모든 채신머리와 자기가 꼴값 떨었던 그런 것들이 막 개망신을 당하게 되는 일이 생겨요. 아주 좋지 않은 소식이 들려오고 자리에서 지가 대통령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 더러운 게. 자리에서 내려가야 되고 다 잃게 돼요. 그리고 어... 또다시 뭔가를 꿈꿀 거예요. 또다시 또다시 새로운 어떤 복귀를 꿈꾼다든지 뭔가를 해보려고 발버둥을 잠깐 칠 거예요.
만약에 김명신이 도망을 가면 잡혀 들어온, 아니, 잡혀 들어오지 않는다. 똑같은 질문이에요. 잡혀 들어오지 않는다. 아, 잡혀 들어오나 보네. 결국은 똑같이 나오네. 아, 잡혀 들어오지 않는다. 아, 결국은 잡혀 들어오나 보네. 예, 잡혀 들어와요. 둘 다 잡혀 들어오게 돼 있어요. 도망 못 가요. 길, 길게. 저는 제, 이거 봐요. 이 여자 나오잖아요. Queen of Wands, 이 여자. 이 여자가 도와준단 말이에요. 조남욱도 도와주고 이 여자도 도와줘요. 자기네 비밀이 드러날까봐 내 빼돌리는 거예요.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잡혀 들어와요. 영원히 도망 못 가요. 여기까지 리딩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